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 대생. 천구백사십 년 몸의 변화에 주의하세요. 소화기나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천구백사십일 년 새로운 시작을 생각한다면 지금 때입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오랜 시간 고민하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. 천구백사십삼 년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휴식을 취하세요. 천구백사십사 년 자신의 재능이나 능력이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예방에 신경 쓰세요. 천구백사십육 년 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투자나 사업에 관심을 가지세요. 천구백사십칠 년 애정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휴식을 취하세요. 천구백사십구 년 비밀을 지키기 어려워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천구백오십 년 대생. 천구백오십 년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여주세요. 천구백오십일 년 몸의 균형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. 과식하거나 과로하지 마세요. 천구백오십이 년 소비를 절제하고 저축을 하세요. 불필요한 지출은 피하세요. 천구백오십삼 년 상대방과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. 서로에게 신뢰와 존중을 보여주세요. 천구백오십사 년 외부 환경에 주의하세요. 감기나 알레르기 등에 걸릴 수 있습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 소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업무 능력이나 창의력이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세요. 상대방에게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세요. 천구백오십칠 년 정신적으로 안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 우울하거나 불안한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천구백오십팔 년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에 관심을 가지세요. 천구백오십구 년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해나 갈등을 피하기 위해 듣고 말하세요. 천구백육십 년 대생. 천구백육십 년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.
다른 사람들과 교류하고 소통하세요. 천구백육십일 년 몸의 변화에 주의하세요. 소화기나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안정적인 재물운입니다. 큰 손해나 이득은 없으며 예산을 잘 관리하세요. 천구백육십삼 년 상대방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따뜻하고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세요. 천구백육십사 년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 취미나 휴식을 통해 재충전하세요. 천구백육십오 년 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새로운 분야나 방법에 도전해 보세요. 천구백육십육 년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예방에 신경 쓰세요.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시작을 생각한다면 지금 때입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관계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. 서로에게 신뢰와 존중을 보여주세요. 천구백칠십 년 대생. 천구백칠십 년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고 소통하세요. 천구백칠십일 년 새로운 분야나 방법에 도전해 보세요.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안정적인 재물운입니다. 큰 손해나 이득은 없으며 예산을 잘 관리하세요. 천구백칠십삼 년 상대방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따뜻하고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세요. 천구백칠십사 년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 취미나 휴식을 통해 재충전하세요. 천구백칠십오 년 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새로운 분야나 방법에 도전해 보세요. 천구백칠십육 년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.
천구백칠십칠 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예방에 신경 쓰세요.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천구백칠십팔 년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시작을 생각한다면 지금 때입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관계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. 서로에게 신뢰와 존중을 보여주세요. 천구백팔십 년 대생. 천구백팔십 년 비밀을 지키기 어려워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천구백팔십일 년 새로운 시작을 생각한다면 지금 때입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 오랜 시간 고민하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자신의 재능이나 능력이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예방에 신경 쓰세요. 천구백팔십육 년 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투자나 사업에 관심을 가지세요. 천구백팔십칠 년 애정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새로운 분야나 방법에 도전해 보세요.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 대생. 천구백구십 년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여주세요. 천구백구십일 년 몸의 균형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. 과식하거나 과로하지 마세요. 천구백구십이 년 소비를 절제하고 저축을 하세요. 불필요한 지출은 피하세요. 천구백구십삼 년 상대방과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. 서로에게 신뢰와 존중을 보여주세요. 천구백구십사 년 외부 환경에 주의하세요. 감기나 알레르기 등에 걸릴 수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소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업무 능력이나 창의력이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세요. 상대방에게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세요. 천구백구십칠 년 정신적으로 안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
우울하거나 불안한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천구백구십팔 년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에 관심을 가지세요. 천구백구십구 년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해나 갈등을 피하기 위해 듣고 말하세요. 이천 년 대생, 이천 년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고 소통하세요. 이천일 년 몸의 변화에 주의하세요. 소화기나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이천이 년 안정적인 재물운입니다. 큰 손해나 이득은 없으며 예산을 잘 관리하세요. 이천삼 년 상대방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따뜻하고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세요. 이천사 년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